사랑은 때때로 거대한 장벽과 마주합니다. 특히 두 사람의 관계가 양가의 반대에 부딪혔을 때 그 어려움은 더욱 커지죠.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이러한 역경 속에서도 굳건히 뿌리내리고 마침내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는 양가의 반대라는 난관을 극복하고 사랑을 지켜낸 커플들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들은 과연 어떤 방법으로 부모님을 설득하고 주변의 반대를 잠재웠을까요? 가장 먼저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많은 커플들이 부모님과의 대화를 피하거나 감정적인 싸움으로 치닫는 실수를 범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소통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오해를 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커플은 부모님께 진심을 담아 자신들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미래를 함께 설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부모님은 단번에 마음을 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진심을 보여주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념일에 작은 선물을 준비하거나 부모님의 관심사에 함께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긍정적인 영향력을 보여주세요. 커플의 관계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부모님을 안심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부모님에게 든든한 믿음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친척, 친구 등 주변 사람들의 지지는 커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모님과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 긍정적인 이야기를 전달하고 커플의 진심을 알리는 것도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사랑은 단순히 감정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굳건한 의지와 지혜, 그리고 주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커플들의 지혜가 사랑의 어려움 앞에서 좌절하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사랑은 어떤 난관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